안녕하세요. 맹이맹이 맹이악입니다. 아이폰 9 또는 SE2의 출시 일정이 나왔다는 소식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덕분에 사상 초유로 애플 3월 이벤트가 취소되고 아이패드 프로 4세대와 맥북 에어 신제품 발표가 애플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애플 3월 이벤트 소식과 더불어 아이폰 9의 출시 일정을 알려드리기도 했었는데요. 당초 아이폰 9의 예상 출시일은 4월 3일 금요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이폰 9의 출시 예상일이 공개됐습니다. 한 통신사 관계자에 따르면 4월 15일 수요일 아이폰 9 신제품 공개, 4월 22일 수요일 아이폰 9 출시, 5월 6일 수요일 아이폰 9 국내 출시, 이렇게 말이죠. 보통 아이폰의 출시 요일은 금요일인데 반해 이번 공개된 출시 일정은 특별하게 수요일이네요. 과연 4월 15일 애플이 아이폰 9을 공개할까요? 테크 애널리스트 존 프로서도 트위터를 통해 아이폰 9의 대량 생산이 시작됐다고 알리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아이폰 9에 관한 내용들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디자인은 아이폰 8과 거의 똑같습니다. 아이폰 9은 4.7인치의 레티나 디스플레이고요. 아이폰 9 플러스는 5.5인치를 예상합니다. 아이폰 11과 11 프로에 탑재된 A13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램은 4기가라고는 하는데 애플은 램에 있어서는 엄청 짠 램크루즈 아시죠? 3기가 램을 예상합니다. 용량은 64기가와 128기가 예상되고요. 터치 아이디 2세대가 적용된 탭틱 엔진에 홈버튼이 탑재될 거고요. 카메라는 전면 700만 화소, 후면 1200만 화소, 색상은 실버, 스페이스 그레이, 레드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됩니다. 가격은 아이폰 9 64기가 기준 449달러 예상되고요. 국내 출시 가격은 대략 60만원대에 형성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소문만 무성한 아이폰 9, 정말 출시가 임박한 것 같습니다. 소문만 무성해서 출시하지 않는다고 믿고 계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요. 아이폰 9 존버하시는 분들 5월 6일까지 조금만 더 버텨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영상 업로드 할게요. 맹이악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맹이맹이 맹이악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